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큰 사람이냐 하고 서로 쟁론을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한 아이를 데려와서는 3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또 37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여러분, 이 부분 마가복음 오늘 본문의 말씀과 똑같은 본문이 마태복음 18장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4절에도 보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그러니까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자가 큰 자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는 첫째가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마태복음에 보면 섬기는 자, 바로 낮추는 자가 되어야 된다.
신학자 바클레이는 어린아이의 특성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는 자기를 내세우는 대신 도리어 뒤로 자취를 감추려 하고 하며 자기를 나타내기를 원치 않고 알려지지 않는 자리에 머물러 있으려 한다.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그들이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자기를 내세우거나 나타내고자 애쓰지 말고 알려지지 않는 자리에 머물도록 힘쓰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고 겸손한 섬김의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서 큰 자가 되려면 반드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을 쫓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섬기는 자가 아니고서는, 자기를 낮추지 않고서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회적인 신분이나 지위가 어떠하든지 형제들의 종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섬기셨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섬기고 낮추셨습니까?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을 보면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 하는 것은 최고의 섬김이고 겸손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마음을 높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성도들에게 항상 요구하는 미덕을 이야기할 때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시고 대적하십니다. 어떤 원로 목사님이 항상 부흥회를 인도하시면 첫 번째 시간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교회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전부 하나님 앞에서 벌벌벌 기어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에서 큰 소리 내거나 교회에서 어깨에 힘을 주거나 교회에서 눈에 힘을 주거나 교회에서는 내가 낸데 하면서 그런 사람이 교회에 있으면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겸손하게 낮아져서 섬겨야 하고 말소리도 낮추고 행동도 겸손하게 해야 하고 눈에도 힘을 빼고 어깨에도 힘을 빼고 늘 낮은 모습으로 지내야, 그래야 교회가 행복해진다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교회에서 행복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못해도 사랑으로 품어주고 뭔가 할 것 같은데 하지 않아도 조금 더 기다려주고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품어주어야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고 질책을 하면 교회는 상처받고 또 스트레스 받고 심지어는 떠나는 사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원래 자녀를 품어주는 어머니처럼 잘 품어주고 사랑으로 덮어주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귀한 우리 교회에서 더 낮은 모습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잘 섬겨서 행복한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